당주동에 있는 그 야주개 시장이라고 있어요.
네.
거기서 장사를 하셨었는데 그 이승만 대통령 생일 때 되면은 초청받아가지고 경희로 가서 어머니 아버지가 다 거기 초청받아 가는 걸 내가 알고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자유당 때. 동네 자유당 아마 뭐 했던 것 같아요.
네.
그 자유당이 아마 동네 뭐 간부였었던 것 같아요.
아,
7월 2일 날 밤에 이제 그 보위부 직원들이 와가지고 5명 와가지고 그냥 연행해 간 것밖에 모르거든요.
예. 예. 자택으로 직접 와서, 아,
집에 와서. 그래가지고 이제 을지로에 있던 그 국립도서관 거기 한번 수영했다가 서대문 형무소로 이감됐다는 걸 알고 있어요.
예. 거나 찾아가셨어요?
서대문 형무소에 한번 가서 만났다는 얘기는 있어요. 하여튼 행상도 하고 별거 다 했어요. 하여튼.
음,
그런 고생 안 해보시다가 아버지가 장사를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그러고 고생 모르다가 그냥 가서 비싼 무척 고생했다고.
음, 예, 예.
한번 내가 태어난 나라 갔는데 정보부에서 한번 조사가 왔었어요.
그때가 언제예요?
그러니까 63년도지.
음,
그래가지고 나 어디 갔느냐고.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납치자 가족이라서 네가 사찰 1호라고 이제 그 얘기 들었어요.
음,
아니, 6.25 사변 전까지 학교 다녔었고, 중학교 다녔었고, 그래서 6.25 사변 나면서 이제 의용군 뽑아간다니까 이제 피난 나가서 그냥 없어져 버렸고,
예. 어디로 가셨어요? 피난을 어디로 가셨어요?
양평으로 해서 저기 여주 이천으로 막 돌아다녔다고요. 이제 양평에 이제 외갓집 있으니까 그렇게 다니다가 이제 수복하면서 이제 군대로 바로 뛰어들어갔죠.
거예요?
소식이라도 좀 있었으면 하는 게 이제 그게 정말 큰 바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호적 정리도 못하고 있다 작년에서 이제 그걸 변호사 돼가지고서 이제 실종으로 다 그냥 신고를 해버렸는데,
예. 음,
6.25 때는 계속 생각났죠, 뭐려.
음,
아버지가 계셨으면 이런 고생들을 안 할 텐데, 응?
음,
그게 무슨 뭐 아순곡시 뭐 잘하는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고생들 많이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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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후,
이게 또 몰랐어요. 몰랐는데 저때 우연찮게 생각이 나길래 인터넷을 눌러보니까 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명단을 뽑아보고서 이제 전화 걸었더니 여기 있다고 그러길래 쫓아 올랐는데.
음, 음,
그래서 시방 그 아버지가 살아계신 102살이신데 벌써 그건 오래됐죠.
네.
6.25 사변 전에 불렀으니까. 우리 아버지 참 좋았었는데. 아버지 보고 싶어요.